자, 파트 이 이제 분류 모델 성능 어, 평가 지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류 모델의 작동 원리를 다시 한번 remind를 하고요. 그리고 분류 정확도 평가 지표가 뭔지, 그 다음에 confusion matrix가 뭔지 이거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번 파트에서는 분류 모델의 성능 평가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분류 모델의 작동 원리, 그 다음에 분류 정확도 평가 지표, 그 다음에 confusion matrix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빅데이터 분류 분석의 작동 원리를 보면 다음과 같이 예, 여러분들이 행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트레이닝 데이터를 만들게 되는 거죠. 트레이닝 데이터를 만들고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닝 데이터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포인트, 그 다음에 이제 레이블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이 돼서 그 두 개로 구성된 데이터를 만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트레이닝 데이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전에 배웠던 케이엔엔 방식을 이제 에, 이용했다. 그러면 케이엔엔에 대한 모델을 하나 만들고요. 그 만들어진 모델에다가 실제 트레이닝 데이터를 이용해서 학습을 시키는 과정이 이제 이 두 번째 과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 이제 모델을 적합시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알고리즘이 쭉 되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unknown 그런 아, 아, 실제 즉 labeling이 안 되어 있는 그런 아, input 데이터를 받아서 그 input 데이터를 이 머신러닝 트레이닝 데이터, 아, 트레이닝한 머신러닝 모델에다 적용을 해서 그 결과를 prediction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prediction 한 결과가 여러분들이 이 트레이닝 관련돼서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evaluation 판단인데 잘못됐으면 여러분들이 다시 또 이제 학습을 시켜야 될 거고요. 어, 잘 됐으면 여러분들이 오케이다. 그러면 이 잘 됐다 잘못됐다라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거냐? 그게 여러분들이 성능 평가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성능 평가 지표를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성능 어, 평가 지표를 우리가 생각할 때 기본적으로는 이제 트레이닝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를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train 데이터를 우리가 모델을 훈련하는 데 사용한 실제 데이터 set인데 이 데이터 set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서 모델이 이 데이터를 보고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습을 하게 되면 이제 실제 어떤 데이터는 어떻게 분류가 됐고 어떤 데이터는 어떤 분류가 됐고 이런 것들이 다 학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테스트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 테스트 데이터에 실제로 어, 어, 적용한, 그러니까 즉 테스트 데이터를 적용한 모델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잘 가져올 수 있는지 이거를 평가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dataset은 한 팔십 퍼센트는 트레이닝 데이터로 쓰고요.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테스트 데이터로 쓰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는 트레이닝 하는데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어, 트레이닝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어, 학습된 그런 에, 모델이 모델에다가 여러분들 테스트 데이터를 적용해서 그 결과가 얼마만큼의 정확도를 에, 실제 내고 있는지를 평가를 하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트레이닝 데이터하고 테스트 데이터하고 나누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전에도 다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이브러리는 이름이 train test split이라는 그런 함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xtrain, xtest, ytrain, ytest로 나눠주고요. train test split에서 training point, train labels. 예, 그래서 테스트 사이즈는 영 점 이, 그 영 점 이는 이십 퍼센트를 쓰겠다 이런 거고요. random state 사 이렇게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테스트 사이즈가 영 점 이다 그러면 테스트 dataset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트레이닝 dataset은 팔십 퍼센트 이런 걸 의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random state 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 그러면 random state hyper parameter를 사용하지 않는 한 데이터는 무작위로 할당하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train 데이터하고 테스트 데이터를 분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데이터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실제로 트레이닝 데이터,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를 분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다음과 같은 함수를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rain 여기 보면 train test split 해서 training point, training labels 요거를 우리가 테스트 사이즈 영 점 이, random state 사 이렇게 주, 주고 하게 되면 xtrain, xtest, ytraining, ytest들이 자동으로 분류돼서 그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from sklearn labels import k labels classifier 한 다음에 classifier를 여러분들 k n labels를 일로 주고요. 이걸 xtrain하고 ytrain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xtest 데이터를 이용해서 predict를 해가지고 guesses를 합니다. 그래서 guesses를 이제 여러분들 출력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를 여러분들 한 어, 삼 분에 걸쳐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서 했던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복사를 해서 적절하게.
해보시면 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train test split만 여러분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그걸 한번 해보시죠. 자, 잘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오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아, 실제 성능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능 평가를 우리가 이제 하는 그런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그래서 분류 정확도를 우리가 나타내고자 하는 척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confusion matrix, 그 다음에 accuracy, error rate, precision, recall, 그 다음에 F measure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분류 정확도를 어, 여러분들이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아, sklearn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from sklearn metrics 하고 import confusion matrix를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klearn의 import metrics 이렇게 그냥 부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confusion matrix를 쓰면 confusion matrix, y-test, guesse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metrics accuracy score 해서 y-test, guesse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etrics precision score 이렇게 y-test, guesses, average, 뭐 equal binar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recall score, 그 다음에 에프원 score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동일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그 결과를 여러분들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주시, 줄 겁니다. 그러면 이런 각각의 매트릭스와 스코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confusion matrix를 먼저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자, confusion matrix는 실제 여기 이쪽에 보시면 actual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실제 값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 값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영인 경우, 일인 경우 이렇게. 근데 prediction을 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영에 대해서도 prediction을 영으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로 할 수도 있고요. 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영으로 할 수도 있고 일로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자, 그렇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실제 prediction을 해서 영은 영으로 그 다음에 일은 일로 이렇게 prediction이 제대로 나오면 앞에가 이게 T가 붙습니다. 이게 true입니다. true. 오케이? true라는 아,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 true가 negative true다 그러면 영이면 영으로 됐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true인데 positive true다 그러면 일이면 일로 되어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영을 실제 값이 영인데 우리가 prediction을 일로 하게 되면 아, 뭐예요? false positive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 값은 일인데 prediction 해가지고 보니까 영이 나왔다. 그러면 결국 false negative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걸 아, confusion matrix를 보면 TN 그다음에 FP, FN, TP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고 T가 이제 결국은 여러분들이 예측을 잘한 거고요. F라고 표시된 거는 예측을 잘 못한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confusion matrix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에, 금방 제가 쭉 자세히 설명을 했던 것처럼 가장 일반적인 성능 측정은 한 클래스와 다른 클래스를 구분하는 모델의 능력을 고려한 겁니다. 그래서 관심 클래스는 positive, 다른 모든 것은 negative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positive 클래스와 negative 클래스 예측 간의 관계는 투 by 투 confusion matrix로 표시가 되고 이 네 가지 경우가 나왔었잖아요. True positive, 관심 클래스로 올바르게 분류하는 거고요. True negative는 관심 클래스가 아닌 것으로 올바르게 분류하는 겁니다. 그런데 false positive는 관심 클래스로 잘못 분류한 거고 false negative는 관심 클래스가 아닌 것으로 잘못 분류한 그런 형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confusion matrix를 실제로 우리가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면요. 어, sklearn database load breast cancer 데이터를 불러와서 어, 실제 cancer equal load breast cancer 이렇게 해서 불러왔죠. 그래서 cancer 점 data를 우리가 training point라고 주고요. 그 다음에 cancer 점 target을 training labels라고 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train test split을 이용해서 어, 여러분들이 뭐야, 테스트 데이터를 한 이십 퍼센트, train 데이터를 팔십 퍼센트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K-labels classifier를 우리가 n labels를 오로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아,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prediction을 xtest 데이터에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guesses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에, confusion matrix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에, 실제 그 결과가 어떤지를 여러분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print confusion matrix, 그 다음에 y test guesses 이렇게 출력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confusion matrix의 결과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오, 오, 칠십일. 그래서 여러분들이 true 뭐예요? True negative, 그렇죠? True negative가 이십구 개. 그 다음에 true positive가 칠십일 개. 그 다음에 뭐예요? False 어, false 뭐야? positive가 오, 다섯 개. 자, 이게 굉장히 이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자, 요 부분부터 실습을 오 분에 걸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confusion matrix를 음, 얻어와서 결과값이 이제 어떤지, 어떤 개수만큼 참을 우리가 아, 실제 판별했는지 또 거짓을 판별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원하는 참의 개수, 즉 잘 판단한 그런 prediction 결과는 이십구, 그 다음에 플러스 칠십일, 이게 백 개가 이제 잘 판단을 한 거고요. 그리고 열네 개가 잘 판단을 못한 그런 결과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좀 더 어, 어, 실제 에, 평가 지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이런 투 by 투 confusion matrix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확도를, 우리가 예측 정확도 이런 것들을 정의를 다음과 같이 합니다. 그래서 어, 정확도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TP 플러스 티엔이죠. 이게 둘 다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한 거고요. 그리고 어, 실제 이 정확도 나누기 그 다음에 잘못 판단한 것까지를 다 더한, 더한 겁니다. 그래서 TP 플러스 TN 나누기 그 다음에 TP 플러스 TN 플러스 FP 플러스 FN, 이게 이제 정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도를 퍼센테이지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곱하기 뭘 하면 되겠어요? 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러, 아, 아, 오류율입니다. 오류율, error rate. 아, 그쵸? Error rate는 여러분들이 error rate는 잘못 판단한 거죠. 그쵸? 그러니까 F, F로 시작하는 걸 세주면 됩니다. FP 플러스 FN 나누기 아, 전체 TP 플러스 TN 플러스 FP 플러스 FN 이렇게 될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accuracy하고 같이 연계해서 보면 accuracy 일 마이너스 accuracy하고 똑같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recision은 여러분들이 이제 진정으로 긍정인 positive 사례의 비율로 어, 점의 에, 개수를 우리가 세는 거를 우리가 precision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델이 positive class를 예측할 때 얼마나 아, 자주 올바른지 이걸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TP 나누기 TP 플러스 FP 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콜은 이제 뭐냐면 결과가 얼마나 완전한지를 측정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TP 나누기 TP 플러스 FN 이렇게 되도록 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리콜하고 어, precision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걸 에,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프원 measure는 이 곱하기 precision 곱하기 리콜 나누기 precision 더하기 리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G matrix, G measure라는 게 있는데 그건 G는 square root 그 다음에 precision 곱하기 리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의해 쓰고 있으니까 음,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결과가 얼마나 완전한지를 측정할 때는 여러분들 리콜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정으로 긍정인 positive가 얼마나 잘 판별이 됐는지 이럴 때는 precision을 여러분 쓰시면 된다. 이런 거죠. 자, task 일 한번 해볼까요? arm dataset의 정확도와 오류율을 한번 계산해 보자 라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accuracy는 이십칠 플러스 칠십일 나누기 이십칠 플러스 이십구 플러스 칠십일 더하기 구 더하기 오 해서 팔십팔 점 영 점 팔, 영 점 팔칠칠 이렇게 나오죠. Error rate는 뭐예요? 구 더하기 오 나누기 이십구 더하기 칠십일 더하기 구 더하기 오 하면 error rate, error rate는 영 점 일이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task 이입니다. 아, arm 데이터의 set의 정확도와 아, 그 다음에 오류율을 계산하는데 아, 앞에서 했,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precision하고 recall을 계산해 봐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precision을 해보니까 칠십일 나누기 칠십일 더하기 육 하니까 영 점 구삼사가 나오고요. 리콜을 해보면 칠십일 나누기 칠십일 플러스 구 이러니까 영 점 팔팔칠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F measure는 여러분들이 이 곱하기 영 점 구삼사 곱하기 영 점 팔팔칠 나누기 영 점 구삼사 더하기 영 점 팔팔칠 해서 여러분들이 일 점 육오육 나누기 일 점 팔이일, 그래서 결과가 영 점 구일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꼭 한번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그 accuracy나 precision이나 recall, F measure를 우리가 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간단하게 다음과 같이 쓰면 됩니다. Metrics라는 아, 실제로 그 함수를 import를 시켜 가지고요. 아, metrics 점 accuracy score, 그 다음에 precision score, recall score, 그 다음에 에프원 score 이런 식으로 어, 이름만 잘 주시면 여러분들 그 결과 값을 바로바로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또 어, 한 삼 분에 걸쳐서 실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습 잘 하셨죠? 여러분들이 각각의 이제 스코어들을 가지고 이 모델이 얼마나 정확한지를 예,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어, 실제 분류 모델 성능 평가를 위해서 confusion matrix를 공부를 했는데 이 confusion matrix를 한번 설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죠. 이 by 이 행렬로 되어 있고요. 아, 실제로 영을 영으로 판단하는 거, 영을 일로 예측하는 거, 그 다음에 일을 영으로, 그 다음에 일을 일로 예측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영을 영으로 예측하는 거는 true negative, 그렇죠? 일을 일로 예측하는 건 true positive, 그죠? 영을 일로 어, 예측하는 건 false positive고요. 그 다음에 일을 영으로 어, 예측하는 거는 false negative라고 이렇게 이름을 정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요. 분류 모델의 다음과 같은 성능 평가 지표를 설명해 봐라. 그래서 accuracy, error rate, 그다음에 precision, recall, 그다음에 F measure, G measure. 자, 이걸 설명을 해 보시죠. 자, 이거는 제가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는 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또 이 그 용어들에 대해서 확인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분류 모델 성능 평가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confusion matrix를 여러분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실제 성능 평가 지표로 사용되고 있는 accuracy, error rate, 그 다음에 precision, recall, F measure, G measure들을 이렇게 상세하게 공부를 했고 시, 실제 이런 부분들을 파이썬을 어떻게 구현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습니다. 아, 이런 그 어, 매트릭스들을 잘 활용해서 아, 여러분들이 좋은 분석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